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로 십칠 절까지를 우리 다 같이 합독을 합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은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하는 말씀인데요. 어, 여러분이 그 확신 가운데 있지 아니하면은 계속해서 이 사단에게 공격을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음, 확신을 가져야 되는데 확신도 여러 가지잖아요. 그죠? 잘못된 확신을 가지면 그것도 인생의 낭패가 돼요. 그래서 올바른 확신, 그게 뭐죠? 하나님 말씀 위에 에, 여러분의 인생이 세워지면 틀림이 없게 될 줄 믿습니다. 음, 그래서 음, 확신 가운데 거하라. 어제 오전 예배 때 에, 믿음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을 했어요. 음, 그래, 믿음의 능력, 믿음이 올바른 믿음이 있으면 어, 다 되어진다 그랬습니다. 예. 그러면 여러분이 확신을 가져도 그 올바른 확신을 가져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대부분 우리 스스로는 어, 그동안에 하나님 만나기 전에 어, 틀린 생각, 틀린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말씀 들어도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고 믿어지지 않는 사람은 뭐죠? 틀린 확신을 가지고 있어서 그래요. 예를 들면은 어, 내가 암이 걸렸다 그러면은 에, 무슨 생각부터 들어요? 죽을 병이구나. 그렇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두렵잖아요. 그게 틀린 생각이라는 것이죠. 암은 치유될 수 있다.
거기에 대한 지식과 확신이 있어야 된다. 거기서부터 암 치유가 시작이 된대. 그래가지고 뭐 사기 말기 된 사람도 치유된 사람 있잖아요. 다 거기서부터 시작이 돼. 근데 그러려면은 어, 거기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확신이 있어야 돼요. 확신이 있다는 얘기는 뭐죠? 자기가 실천도 하는 거지. 아, 이렇게 하면 확실히 치유될 수 있다. 그 실천을 단단하게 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동안에 틀린 생각, 틀린 확신을 가지고 살아온 게 많다, 그 말이에요. 이렇게 주로 어, 이 세상에서 가르쳐 준 거, 그리고 사탄이 속인 거. 주로 여러분 생각이 혹시나 어, 부정적인 생각이 많다. 그런 사람은요, 굉장히 지금 틀린 생각, 틀린 확신 가운데 있다고 믿으면 돼요. 아멘. 예. 왜냐하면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이 사탄이 지배하는 세상이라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커오면서 배우고 경험하고 모든 게 이게 사탄이 심어놓은 그런 틀린 잘못된 생각, 확신일 수가 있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면은 바른 생각, 바른 확신은 뭐냐? 여러분이 가져야 될 건 이거란 말이죠. 이걸 가지면 에, 여러분 인생은 어, 이렇게 바뀌게 돼 있거든. 그러면은 바른 생각, 바른 확신은 하나님 말씀. 왜냐하면은 지금 이 세상을 하나님 말씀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을 따라서 살 때 우리는 행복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세상이 그냥 어쩌다가 우연히 생겨난 세상이 아니고 하나님이 말씀하심에 생겨났고, 그리고 우리 인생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고, 그래서 하나님의 그 형상이라고 하는 게 뭐냐? 하나님을 닮은 존재란 말이죠. 응? 그러면은 음, 하나님하고 나하고 잘 소통이 될 때, 그때 여러분은 행복해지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여러분하고 소통이 잘 안 되면요, 그 인간은요, 관계가 깨진 거거든요. 아무리 부부가 같이 살아도 서로 소통이 안 된다, 행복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아무리 하나님 자녀라고 하더라도 하나님하고 소통이 안 된다. 그러면 여러분 마음속에 뭐냐? 행복하지 않아요. 어린아이가 태어났는데 우리 엄마하고 어린아이하고 서로 대화도 안 되고 소통이 안 된다. 엄마는 내 말을 못 알아듣고 나도 엄마 말을 못 알아듣겠다. 그러면 얘는요, 모든 걸 다 줘도 불행한 거예요. 근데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소통을 잘 할 때 행복할 수 있고, 그러면 이때 하나님하고 소통이 잘 된다는 거는 말씀이 내 속에 많이 뿌리가 내려졌다 그 말이죠. 아멘. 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내 속에 깊이 뿌리 내려지면 이게 무의식 속에 이제 뿌리가 내려지죠. 그러면은 세상에서 여러분이 가졌던 틀린 생각, 틀린 확신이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 깊이 뿌리 내려버리면 이제 무의식 속에까지 내려버리면 이게 바뀌는 거죠. 이때부터 역사가 일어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음, 매일매일 밥 세끼 먹듯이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늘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계속해서 여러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어디가 바뀌냐? 틀린 생각, 틀린 확신이 바뀌어서 뭘 알게 되느냐? 진리를 알게 돼. 진리. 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나님하고 잘 소통이 돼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잘 깨닫는 것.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뭔지 잘 깨닫는 것. 그게 진리인 줄 믿습니다. 예. 진리를 알면 자유케 된대. 자유케 된다는 뭐죠? 뭔가 여러분이 두려움에, 염려에, 불안 속에 잡히지 않는다 그 말이죠. 그런 것으로부터 자유케 된다. 그러면 뭐냐? 내 마음이 평안해지고.
그러면은 늘 기쁨으로 감사하며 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제일 여러분 신앙생활에 중요한 거는 올바른 확신이 여러분 속에 깊이 뿌리 내려지길 바랍니다. 네. 그럼 이, 이렇게 되면 당연히 뭐 긍정적으로 살지 말라 해도 그냥 사람이 긍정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생각도 그렇게 하고 말도 그렇게 하고. 그래서 이렇게 바뀐 사람은요, 똑같은 문제를 당해도, 네, 똑같은 문제, 똑같은 사건, 똑같은 어, 갈등과 시험이 일어나도 이렇게 말씀이 무의식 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올바른 생각으로, 올바른 확신으로 바뀐 사람은요, 문제 보는 눈, 사건, 갈등, 시험 보는 눈이 바뀐다. 아멘. 그러면 이게 뭘로 바뀌느냐 하니까 이제 이, 이게 어떻게 보면은 문제로 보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 계획이, 이걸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 계획이 보인다, 그 말이죠. 네. 그래서 그러면 이게 기도하다가 문제 가지고 사건 놓고 기도하다가 하나님 계획이 보이면 그 뒤에 우리가 누리는 게 그 뒤에 축복, 하나님의 축복이 보이는. 하나님은요, 어, 우리를 괴롭히려고 홍해바다로 광야로 인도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걸 통과할 때 우리에게 큰 축복을 주시는 거지. 이게 바로 어, 믿음이 온전해지고요, 하나님 능력을 체험케 되는 그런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영적 상태가 바뀌는 게 최고의 축복이요. 네. 그래서 어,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이 어, 이 홍해 바다도 갈르시고 우리를 맨 땅으로 걷게 하셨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 주시는구나. 여기에 대한 그 확신이 생긴다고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어, 이런 바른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야 문제 사건 속에서 하나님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은 그냥 살지 말고 하나님의 이 목적, 여러분 인생 전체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삶으로 어, 여러분 이제 바뀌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언약이라고 해요. 언약. 하나님이 나를 불러서 나로 말미암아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하시려고 그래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서 택해서 이 복음을 알게 해주셔서 복의 근원이 되게 하고 가나안 땅까지 이르러서 전 세계를 복음화하시려고 그러는구나. 이렇게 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간 사람은요, 문제를 보는 눈도 바뀌고 인생을 왜 살아야 되는지, 내 인생을 무엇 때문에 내가 열심히 일하고 돈 벌고 살아야 되는지 그걸 알게 된다고 말이죠. 그럼 사람이 목적이 분명한 사람은요, 이, 어, 이 목적을 위해서 이 살아가기 때문에 과정에서 일어나는 모든 거에 이 사람은 흔들리지 않게 돼 있어요. 예? 예를 들면은 어떤 교사가 학교에 이제 아이, 물론 아이들 가르치려고 가지만은 나는 이 학교를 복음화하고 학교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여기 보내셨다. 그러면요, 그 목적을 가진 사람은요, 모든 게 다 달라져. 아멘? 네. 그러니까 진급을 안 해줘도 괜찮은 거예요. 진급을 안 해줘도 왜? 나는 목적이 진급이 목적이 아니고 뭐죠? 아이들 살리는 거, 학교 살리는 거니까. 난 하나님 앞에서 사는 거니까. 그러면 내가 진급을 못하더라도 하나님은 나를 다르게 축복하실 것이다. 아멘? 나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런 진급이다, 승진이다, 뭐 이런 거는 나는 음? 그런 걸 추구하지 않는다. 하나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나는 거기 갔다 하기 때문에 어, 이 모든 과정이 다 달라져. 근데 오로지 진급에 이 목적을 둔 사람은 어떻게 돼? 그죠? 오직, 오직 거기에 맞춰서 자기 이게 일과를 진행할 거야. 진급이 잘 되느냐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면 그런 그, 그 선생님들은요, 자기 반에 이상한 아이가 오면은 그 속으로 싫어해요. 왜냐? 진급에 지장이 되거든. 왜냐하면 걔가 문제 일으키고 막 학부모 왔다 갔다 그러면 점수가 안 올라가잖아. 응? <laughs> 그런데 목적이 아이를 살리는 데 있다는 그 애를, 그런 애들이 오면 어떻게 돼? 아, 하나님이 쟤를 나에게 맡기시려고 보내셨구나. 내가 기도해야 되겠구나. 다르지 않습니까?
아멘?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목적을 붙들고 가는 사람은요, 모든 이 보는 눈도 다르고 걸어가는 과정도 달라요. 아셨죠? 이런 사람은 모든 게 다 행복해. 왜냐? 행복이 세상에서 추구하는 그런 행복이 아니거든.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 그래가지고 내가 만나는 사람을 한 명 한 명 기도해주고 축복해주고 도와주고 그러면은 여러분, 사람은 다른 사람을 살려주고 치유해주고 축복해주는 사람, 그럼 그 사람은 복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행복해져요. 아멘? 그래서 그 우유를 얻어먹는 사람보다 우유를 배달하러 다니는 사람들이 건강해진대잖아요. 남을 섬기고 봉사하고 남을 위해서 희생하는 사람이 더 건강해요. 더 행복해지고. 아멘? 그러니까 이 첫 번째 올바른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이런 모든 게 이렇게 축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목적이 달라질 수 있다 하는 것이죠. 네. 그러면 이제 이 확신이 있어야 이 사단과의 싸움에서, 사단의 미혹에서 여러분 이겨나갈 수가 있어요. 사탄은 교묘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을 어떻게든지 여러분의 약함을 가지고 공격할 수 있어요. 근데 주로 뭘 가지고 공격하냐? 이 여러분 자신을 가지고 공격한다. 여러분 자신이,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얼마나 실수도 많이 하고 모자란 짓 많이 하고 얼마나 여러분 이 좀 부족합니까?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서는 이 스스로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할까? 나 같은 사람? 예? 내 기도를 들어주실까? 늘 이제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요. 예. 근데 그건 사탄이 주는 생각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자신을 볼 때 안경을 쓰고 보셔, 안경. 우리 하나님이 우리 자신을 그냥 여러분 안경을 안 쓰고 보잖아요. 우리는 돌 맞아 죽어야 돼. 응? 이빨 다 뽑아야 돼, 우리는. 예? <laughs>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을 가지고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살아남을 사람 없어. 예? 근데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안경을 가지시고 그리스도의 이 공로, 십자가의 공로의 안경을 가지고 우리를 보신다니까요. 예.
어떻게 봐죠, 그러면? 우리를 정말 하나님 자녀로 보시게 돼 있어요. 그리고 아주 의롭게 된 의로운 사람으로 보, 보게 돼 있어요. 네. 근데 자꾸 사탄은 우리 자신을 자꾸 참소해, 참소. 야, 네 같은 게 뭘 하냐? 예? 네가 뭘, 응? 배운 게 뭐 있다고? 기도도 안 하면서, 예? 성경도 잘 모르는데 네가 뭘 하겠냐? 세상적으로도 뭐 네가 잘난 게 하나도 없다. 자꾸 우리를 참소해요. 여기에 여러분 속아 넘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아주 하나님 자녀로, 의로운 사람으로 여러분 보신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것. 어, 그래서 음, 여러분은 항상 하나님과 함께 성령으로 함께 하신다고 하는 거 늘 여러분 잊지 말고, 그러면은 여러분 미래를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하시고 여러분을 인도하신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이 뭐 이렇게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불안하고 궁금하잖아요. 그죠? 아, 내가 지금 에, 이렇게 살고 있는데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까? 궁금하죠. 그런데 여러분보다 먼저 하나님이 앞서서 다 준비해 놓고 인도하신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여호와 이레. 아셨죠? 오늘 여러분에게 이런 문제가 생겼죠? 그러면 이미 답을 하나님은 다 준비해 놓고 그 문제를 허락하셨단 말이죠. 이걸 잘 찾아 누리시길 바랍니다. 꼭 여러분 문제가 안 없어져도 돼요. 노예로 팔려갔는데 사, 저 요셉이 노예에서 금방 안 나와도 돼. 근데 어, 하나님은 뭐죠? 그 노예를 통과하고 감옥을 통과해서 이 애굽의 왕을 만날 걸 다 예비해 놓고 준비해 놓고 그리로 보낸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일희일비하지 말라 그 말이지. 이런 일 저런 일 생겨도 그런 것이 여러분을 멸망시킬 수 없다. 왜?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여러분 미래를 다 예비해 놓고 그 길로 인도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자, 이제 이런 것들이 전부 하나님 말씀에 다 들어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여러분은 말씀을 통해서 어, 정말 올바른 확신을 갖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성경이 어떤 책이길래 그러냐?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세상 책도 많이 있지만 성경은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영감을 받은 사람들이 기록한 책이다. 그래서 성경은요, 그냥 읽으면 여러분 오늘 똑같은 성경을 보고 내일 똑같은 성경을 봐도 매일매일 여러분에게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달라요. 아셨죠? 성경이 하나님 말씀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성경은 예언서다. 그래서 앞으로 되어질 일을 미리 말씀해 놨으니까 그 말씀 붙들고 여러분 살아가면 틀림이 없고요. 그리고 성경은 영원한 약속이다. 성경은 변동이 없어요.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세상은 여러분 변화무쌍하죠? 여러분 생각도 하루 동안에 많이 바뀌죠? 그렇게 여러분 바람에 나는 안개처럼 왔다 갔다 하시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의 그 말씀을 딱 붙들고 여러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이 땅에서 반드시 다 이루어진다 그랬고요. 아무도 가감할 수가 없고, 그리고 성경은 인생을 밝은 길로 인도해서 든든히 세워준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가면은 틀림이 없다. 그리고 성경을 많이 알수록, 성경 속에 하나님 뜻을 많이 찾아낼수록 사탄의 세력을 꺾어 이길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탄을 꺾는 가장 큰 무기가 하나님의 말씀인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의 주 내용은 인간이 이렇게 불행하게 된 거가 이 사탄의 유혹을 받아서 하나님께 범죄하고 하나님 떠나게 돼서 그 뒤에 인간이 사탄에게 사로잡혀 평생 동안 이 고통 가운데 살게 된다고 하는 것. 이게 인간의 근본 문제, 모든 문제의 원인이라는 것. 이런 죄 가운데 하나님 떠난 인간을 하나님이 버려두지 않고 다시 구원하시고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시려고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구약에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고 사백 번 이상 약속을 했다가 신약시대에 오셨다. 이 그리스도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여러분, 이게, 이게 성경의 주 내용인 줄 믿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자는 그 속에 성령이 임하셔서 남은 인생 동안 다 인도해 주신다는 걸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성경 육십육 권을 왜 배우느냐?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에, 이 성경 기록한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그 믿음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고 이 성경이 기록됐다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 육십육 권을 보면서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구나 이걸 깨달아지고 믿어져서 하나님 만나서 생명을 얻는 것. 그러면 여러분 성경을 제대로 본 거예요. 아멘. 성경 공부를 제대로 한 것이지.
그래서 뭐 잘 안 믿어줄 수도 있죠. 그래서 오전 예배 때 말한 것처럼 베드로가 고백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거를 여러분이 늘 고백하시면 돼요. 음? 그게 인생의 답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문제를 그리스도를 보내서 다 해결해 주셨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 안에 성령으로 살아계셔서 우리 남은 인생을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거. 그런데 성경에는 실패자도 있고 성공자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 로마서 십오 장 사 절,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 바로 그런 사람들의 이 예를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얻으라는 거예요. 사울 왕처럼 살면 안 되겠구나. 아, 다윗처럼 살면 되겠구나. 요셉처럼 노예로 팔려가든지 감옥에 가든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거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가면 되겠구나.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 이 말세 시대 이 어려운 때를 사는 중요한 교훈을 받으라는 거예요. 응? 그러면 여러분은 인생이 요셉처럼 다윗처럼 승리하는 자가 돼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이 될 줄을 믿습니다. 정말 어, 다른 것이 중요한 게 없어요, 여러분. 어, 여러분 인생 전체는 어떤 확신을 가지고 사느냐, 여기에 모든 게 달려있다 하는 거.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 속에 깊이 뿌리 내려져서 정말 말씀에 의해서 확신 가운데 여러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